제가 돌아갈 때는 LOT 항공 타고 바르샤바 거쳐서 이제 갈 예정입니다. 벌써 돌아가네. <laughs> 우리 LOT 바르샤바는 지금 체크인 14번, 15번 2A에서 하고 있어요. 아령아. <laughs> 다리 아파? <laughs> 응. 하나 더 줘? 먹어? 우리 하령이는 달달한 걸로 지금 달래고 있고. <laughs> 아침 일찍 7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수속 체크한다고 힘들었어. 기념품을 좀 사고 싶은데 사실 지금 여행지에서 계속 기념품 아예 안 사고 왔었는데 하나는 사고 싶다. 너무 예쁘다 이런 거. 포린트로 하는 게 조금 한 300원 정도 더 싼 것 같아. 유로보다. 이런 것들도 귀엽다. <laughs> 이게 뭐지? 너무 귀엽다. 이거는 팽이야, 팽이. <laughs> 약간 이거는 부활절 계란 같은 느낌의 그런 거 상징한 것 같은데? 이런 전통 의상 입고 있는 것도 좀 사고 싶긴 하지만 부피가 차지하겠지. 여기가 화이트 와인 굉장히 유명하더라고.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 이렇게 매는 것도 좀 많이 나와. 그러니까 어디 장식도 할 수 있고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데다가 장식할 수도 있고 가방에 매도 될 것 같고 예쁜 것들이 많네. 이런 것들. 전통 의상 입고 있는 거. 이거 겨울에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 열리잖아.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에 다는 이런 것들도 있고 애들 의상도 있어. 이렇게 귀엽지? 네, 치즈랑 마그넷을 하나 사고 싶은데.
이걸 저번에 오스트리아에서 샀다가 와장창 깨져가지고 물 같은 게 다 새더라고요. 아, 여기 이런 게 낫지 않을까? 저 프린트 된 거보다? 9시 45분에 출발하는 바르샤바행 비행기 대기 중입니다. LOT 항공 타고 가는데 LOT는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젤리 종류별로 골라와서 기분 좋아졌어. <laughs> 맛있다.
수박 맛 나는데.
수박 맛이 나?
응.
<laughs> 뭐야? 젤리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대한항공 탔을 때도 슬리퍼를 선물로 주셨는데 이렇게 지금 에코백하고
여기 이렇게 쳐봐. 이렇게 쳐, 엄마가. 거기에.
에코백이랑 색연필 선물로 주셨어.
엄마가 그거 이모 최고. 같이 하니까 너무 재밌네, 엄마.
<laughs> 잼이 듬뿍 들었다. 비쉥겐 국가여서 지금 다시 입국 심사를 하고 나갈 수 있어요. 다행히 환승버스 같은 거 안 타고 그냥 바로 내릴 수 있어가지고 시간이 그렇게까지는 촉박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환승 시간이 진짜 짧았는데 비행기 연착도 안 되고 빨리 도착하고. 구아령 다 간섭하고 싶어갖고 이렇게 늦다니까? 빨리 와, 빨리.
1시간, 2시간 이내에
지금 바르샤바 공항에서 지금 입국 심사도 다 하고 다행히 시간 잘 맞춰가지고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